안녕하세요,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십칠 년식 스팅어 차량입니다. 십칠 년식 차량 경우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순정 ambient가 없잖아요. 그래서 대시보드는 상하단 둘 다 순정거 이식을 해서 작업을 하고요. 크래쉬 패드 가공은 필수입니다. 크래쉬 패드 교체를 안 할 경우는 무조건 가공을 해야 돼요. 그리고 내비 마감재는 십칠 년식 거 그대로 사용을 해야 되고요. 이제 아크릴 ambient로 도어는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. 이 아크릴 ambient가 그 시중에 판매하는 제품이나 대부분 이제 중국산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, 중국산 제품은 이제 순정 ambient 색상과 완전히 달라요. 그래서 순정 ambient와 색상을 맞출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예전에 중국산을 사용을 했었을 때 이 스팅어 차량 때문에 고민이 많았어요. 왜냐면은 색깔을 못 맞추니까 답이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직접 국내에서 개발을 했죠. 이 밴풍구에 들어간 엘이디도 다 저희가 직접 개발을 한 겁니다. 다 국내에서 만들어지는 거고요. 아크릴 ambient도 국내에서 만들어진 겁니다. 아크릴 ambient 이제 국내에서 만드는 제조회사는 저희밖에 없어요. 저희를 제외하는 전국 모든 업체가 대부분 다 중국산을 사용합니다. 근데 중국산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국산이 순정 ambient 색상과 더 잘 맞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스팅어 차량은 국산으로 시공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만 그 차주분께서도 만족도가 좋습니다. 보통 이런 경우에요. 순정 ambient가 있는데 도어 네 개만 하고 싶어요. 근데 순정 거랑 도어랑 중국산을 쓰면은 색깔이 전혀 안 맞아요. 근데 국산을 쓰면은 색깔이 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스팅어 차량은 무조건 국산으로 시공을 해드려요. 기본 구성이 십칠 년식 차량은 도어 네 개, 그리고 대시보드 하단에 순정 ambient 이식, 그리고 광량은 포함이고요. 그리고 추가 구성으로 마이스터 거 추가, 벤츠 송풍 일, 이 열 추가. 그러니까 기본 구성 이외에는 전부 다, 다 추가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케이씨 인증된 제품으로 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